맞은 국가가 있지만, 많은 가정들이 있었지만, 많은 남자와 많은 여자들이 있었지만, 당신의 마음 깊은 가운데 있는 추모와 사모하는 아들, 딸의 깊은 심정을, 높고 귀하신 심정을 대할 수 있는 상대의 한 사람이었던 것이 아니었음을 이 자식은 잘 알고 있습니다. 아버지의 마음 앞에 천세 만세 상처를 입었던 인류의 조상들을 이 시간 다시 이 자식은 이 자리에 서서 용서를 빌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천지를 책임지어서 이 자식을 세우는 아버지의 손 앞에 그간 말할 수 없는 수난길을 허덕임도 이 땅 위에 종교가 책임보다 있고 이 땅 위에 나라들이 책임보다 있기 때문에 그 책임보다 것을 걸머쳐가지고 무거운 짐에 무거운 짐을 가하는 그 순간마다 이 자식은 당신이 져야 할 십자가의 짐이 무거워진 것을 몸부림치는 옛날의 시대를 잊을 수 없습니다. 이 철론그 가운데 기독교 수많은 사람 피를 갖고 개인적인 희생은 물론이요 가정, 종족, 국가들이 패망의 눈물과 더불어 당신의 정도의 자리에 불러서가 돼가지고 비키지 않을 수 없던 하나님의 모습을 받고 참아오시면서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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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된다고 하고 아들을 재차 마음으로 부르면 눈물 짓고 고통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이 자식은 잘 압니다. 이 자식 있는 지성 다하여 거기만 다 귀하면 노구에 물 끌고 들어가서 찾아오는 나날을 두려워하지 않고 지나가는 달들을 지나가는 해를 두지 않고 시민은 이 세상을 넘을 수 있는 그때까지 당신이 협조해 주기를 바라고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이 자식의 마음투를 주관하시옵고 가야 할 행로여 모든 전자 당신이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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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도 인도하시옵소서.